안녕하세요. 진이책방 말말말 김진이입니다. 황금 비율, 이 단어 들어보셨나요? 주로 얼굴이나 몸매를 보고 황금 비율이다 라며 감탄하죠. 사전적으로 모든 요소가 조화와 대칭을 이루어 보기에 편하고 아름답게 느끼는 비율을 이루는 말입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해준 가장 아름다운 비율이라고들 하죠. 주로 자연의 황금 비율은 제가 찾아봤더니요, 일 대 일 점 육일팔입니다. 삼 대 오, 오 대 칠과 가깝죠. 수학자 피타고라스가 정오각형 안에 대각선을 긋자 아름다운 형태의 별 모양이 만들어졌는데요. 별 속에 숨어있는 비율이 아시나요? 바로 황금 비율 일 대 일 점 육일팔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어요. 티비 브라운관, 교과서, 신용카드, 명함 같은 것들 말이죠. 심미적인 것에 혹하는 게 인간인 듯 합니다. 그러니 외모와 몸매에도 황금 비율을 갖다 쓰는 게 아닐까요? 실제로 황금 비율에 가까운 얼굴일수록 사람들에게 아름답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미국 텍사스 대학교 심리학과 연구진이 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에서도 이 아름다움에는 보편성이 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각 사람마다 이상형이나 스타일이라는 게 있다지만 개성 문화를 불문하고 일반적인 아름다움이라는 게 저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그럼 소통을 주고받는 말에는 어떨까요? 황금 비율이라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굳이 오프닝을 길게 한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네, 있습니다. 삼 대 일이래요. 쉽게 말해서 좋은 말 세 번, 나쁜 말 한 번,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긍정적인 말이 세 번이 오간다면 부정적인 말이 한 번 정도 있는 게 좋대요. 이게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고 일에 성공을 거머쥐는 사람들이 느끼는 사람들의 행복 소통 방정식이랍니다. 만족스러운 소통은 잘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칭찬 세 개, 보완해야 할 것들에 대한 지적 한 개 정도로 생각하면 좋겠네요. 한마디로 세 번 좋은 말이 오갔을 때 한 번 지적하는 말이 오가야 개인의 성장과 조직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 행복 소통 방정식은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심리학과 교수인 바바라 프레드릭슨과 브라질의 사회학자 마르시알 로사다가 이천오 년에 공식화했어요. 바바라 프레드릭슨이 쓴 책이죠. 긍정의 발견이 우리나라에서도 이천구 년에 출간이 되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아쉽게 절판이 됐더라고요. 책의 부제가 이러합니다. 긍정과 부정의 삼 대 일 황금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말이, 내 말이 그 비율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가끔씩 신경을 써보는 게 어떨까요? 번영과 쇠퇴를 판가름 짓는 tipping point가 될 수도 있대요.
듣다가 긍정적인 건 그냥 막연하게 좋은 것일까? 이게 좀 어렵게 모호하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우리를 위해 바바라 프레드릭슨은 열 가지 긍정정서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기쁨, 두 번째 감사, 세 번째 평온, 네 번째 흥미, 다섯 번째 희망, 여섯 번째 자부심, 일곱 번째 재미, 여덟 번째 영감, 아홉 번째 경외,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사랑. 이런 느낌을 받으면 긍정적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왔다 갔다 한다면 긍정적인 말로 소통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전 이 열 가지를 아름다운 말로 달리 표현하고 싶은데요. 황금 비율이라는 게 결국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안에 그리고 내 말 안에도 황금 비율을 간직해도 좋겠습니다. 끝으로 멋진 글귀를 전하며 진이책방은 말 안에서 행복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아름다움은 얼굴에 있지 않다. 그것은 마음속의 빛이다.